네, 안녕하세요. 무선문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옵션을 발랐더니 차가 너무너무 좋네요. 쇼크도 기본적으로 좋은 거 아시죠, 여러분들? 차 내리면 차가 착착착 붙는, 예, 그런 차 되겠습니다. 일단 뭐 쇼크부터 살짝 한번 볼까요? 워낙 좋은 차다 보니까 여러분들 차가, 야, 느린 장면으로 하면 끝내주겠는데요? 야, 끝내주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이거는 이제 부품들 좀 따로 보내드릴 거고요. 자, 뿌개진 게 어디다 뿌개졌냐면, 일단 사실은 이제 이거가 부러진 이 부분이, 예, 이 부분 부러져 가지고 이게 띡 하고 부러졌어요. 부러져서 이 사단이 났죠. 근데 옵션을 발랐는데, 옵션한 거 분명히 얘기했지만 옵션한 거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. 자, 금색으로 해요. 돈 많이 버시라고, 예, 금색으로 했고요. 자, 당겨볼게요. 브레이크, 그쵸? 브레이크. 그 다음에 그냥 후진할 때 후진, 바로 브레이크. 확실하게 절도 있게 팍 튀는 후진, 전진, 브레이크, 그 다음에 후진. 근데 갔다가 어설프게 하면 바로 후진, 어설프게 하면 후진, 브레이크. 그쵸? 어설프게 하면 후진, 브레이크 잡으면 완전 완벽하게 브레이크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께서 자, 출고시키려고 준비하고 있고요. 안에 내용물들은 뭐 알다시피, 예, 좋은 차죠. 뭐 여러분들이 보지 않아도 아실 거예요. 124019, 예, 019 출고되겠습니다. 124019는 144랑 공용으로 옵션을 쓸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많이 90% 이상 옵션 쓸 수 있습니다. 자, 길이가 좀 길어졌는데 이런 차들. 자, 이거는 144010, 자, 144001인데요. 얘는 지금 타이어랑 이런 것도 바꿨죠. 그 다음에 얘는 124008. 아주 좋은 제품이죠. 얘는 124019. 너무너무 좋은 제품 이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우, 쏘 빠르고요. 야, 너무 좋습니다. 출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알씨라이프입니다. 이건 어디? 알씨라이프입니다. 출고. 따봉. 따봉 옛날 거 아닌가요? 왔다 왔다 되는 건데. 킹왕짱도 옛날 거. 예, 와. 예, 끝내줍니다. 네. 끝판왕.